자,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현대건설이 모 회사예요. 그럼 여기는 부동산이 많아. 옛날 자이언트란 드라마 한번 봐봐. 어, 기가 막혀. 약간 픽션은 가미됐어요. 어, 거기에 나오는 게 정주영 회장이야. 그리고 그 주인공, 그, 그 자이언트 주인공이 누가냐면 한신공영 아마 그쪽으로 사위로 들어가, 얘가 걔야. 자, 방향으로 보면, 자, 지금 보면 저기 이렇게 도곡동인가? 한신공영 쪽 그쪽 보면 다 아파트가 한신 아파트예요. 다 그쪽이에요. 옛날에 거기가 뭐였냐? 갈대밭이었어요. 홍수가 나면 거기가 범람을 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데였어요. 그냥 뻘밭 갈대, 갈대밭이야. 뻘 갈대밭. 그 자리가. 지금 아파트, 거기 지금 노른자 자리 겁나 비싸. 한신공영 그 주변 일대가 다. 거기 아파트 보면 다 한신 아파트야. 자, 그 땅이 원래 누구 거냐? 현대건설 거였어. 이게 원래 현대건설 거였어. 그 자이언트 드라마 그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거야. 자, 거기가 다 한신공이야. 나중에 그 자이언트 보면 어떻게 내 딸하고 결혼하지 않겠냐고 하면서 어떤 저기 건설회사 사장이 딱 스카웃을 제의해요. 내 딸하고 저는 내, 내 딸 그 이화여대 다닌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씨, 눈가리가 뒤집어지지. 딱 보니까 얘가 아 이게 이게 저기 자기가 딸밖에 없어. 자식 자식 중에 물려줄 만한 애가 없어. 근데 얘가 딱 된 거야. 그래서 이게 정주영 회장 밑에서 정확히 일도 잘 배웠고 해가지고 이게 그게 한신공영 쪽 저거야 이게. 그래서 그게 저거야. 아, 얘가 조사 다 끝났어. 아마 이 양반들 다 돌아갔을 거야. 그 주인공들. 한 사례를 틀어할게. 이게 자이언트 드라마 한번 봐봐. 기가 막혀 그거 진짜. 예전에 정주영 회장이 예전에 말했죠. 소양댐을 갖다가 현대가 거의 정주영 회장이 거의 만들어요. 박정희 대통령. 어, 다 알죠. 그러니까 댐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냐. 제일 정, 정통한 게 그 당시에는 요즘, 요즘도 마찬가지지만 현대건설이야. 댐 만드는 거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예전에 보면 예전에 한 저기 그 예전에 다들 알겠지만 서울이 끄떡만 한강이 범람해서 물바다가 돼요. 근데 요즘은 물바다가 잘 안 돼. 왜? 그 뚝방을 세우고 이게 이게 양수시설이 잘 되기 때문에 범람이 안 돼. 그 예전에는 팔당댐이 없었어. 지금은 팔당댐에서 물을 갖다 싹 막아내니까 서울이 범람을 안 해. 근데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때 끄떡만 하면 서울이 범람하는 거야. 명색이 수도가. 그러니까 보니까 팔당댐을, 팔당댐을 그 당시에 없죠. 팔당댐을 만들면 서울이 범람한 일이 없다고 이제 저기 이게 조사가 딱 나온 거야. 그러니까 비, 기밀리에 어떻게 해요? 청와대에서 정주영 회장을 불러들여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저기 거 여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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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서울이 끄떡마하면 이게 범람을 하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저기 어떻게 댐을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현대 저기 정주영 회장이 댐이면 대한민국 최고지 않소. 딱 하니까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맞다고, 우리 현대건설이 최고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팔달댐에 대해서 이제 언지를 해줘요. 이게 극비리, 그 당시에 극비리에 움직여 그게. 이제 그걸 갖다가 정주영 회장이 또, 그러니까 이게 딱 정주영 회장이 청와대에서 나오면서 차에 딱 타고 나니까, 아니 그러면 저 팔당댐을 만들면, 우리 현대가서 만들면 나중에 서울에 물이 홍수가 안 나. 홍수가 안 나면 끄떡마하면 저기 저기 강남 쪽에 거기 갈대밭들이 있어. 거기 홍수에 항상 잠겨가지고 사람이 살 수가 없는 땅이야. 그럼 저기가 홍수가 안 되면 저기다가 조금 매립을 하고 뚝방을 쌓으면 거기다가 저기 뭐냐 저기 하면 거기다가 저기 그 건물을 지으면 어우 어, 대박이다. 딱 그게 이제 뇌리에 딱 스친 거야 순식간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떠냐면 그 당시에 한강 북쪽은 이미 그 강북 쪽은 다 개발, 이게 땅값이 비싸. 그 당시에는 강남이 그냥 말 그대로 촌동네야 거기. 똥값이었어요 그냥. 아, 그런데 한 저기 십 원도 안 갔을 거야 아마 그 당시에. <laughs> 평당 십 원도 안 나갔을 거야 아마. 자, 그런 땅들이 있어. 근데 끄떡만 범람을 해가지고 홍수가 돼 거기가. 어, 그게 대표적인 게 저기 지금으로 따자면 저 한신공영 거, 그 쪽에 한신 아파트 일대 그, 그 일대야. 거기가 예전에 사람이 못 살아서 뻘밭이었어. 갈대 뻘밭이었어 거기가. 이제 거길 갔다가 그냥 똥값에 사들여요. 현대건설에서. 어, 예전에 한번 강의를 했죠. 어? 그때 왜 거기다 현대건설이 아파트 안 줬어요? 자, 거기 가면 현대건설 아파트, 현대건설이 지은 아파트가 없어요. 그거지. 왜? 그, 그 드라마에 잘 나와, 자이언트에. 나중에 저기 이게 정주영 회장이 그 저기 그, 그 나중에 자기 아, 그 저기 아, 뭐, 저기 어떻게 이 양반이 그 드라마에는 잘 안 나오는데 저기 투자를 받아. 누구부터? 그 저기 예전에 그 고향 친구로부터. 그리고 상경을 해. 근데 어떻게 돼요? 이 양반이 비명 행사를 한 거야. 뭔가 좀 위험한 일을 정주영 회장이 시켰어. 어, 자, 정주영 회장이 그 당시에 일부러 시켰다고 해요. 왜? 그 투자금 띄어먹으려고. <laughs> 이거 정주영 회장이 다 고해성사했어. 이거, 이거 현대가에서도 모르고 현대 그 자식이나 딱 아무도 몰라. 그, 그 아는 사람 딱 두 사람밖에 없어. 정주영 회장하고 저기 그, 그 당시에 저기 그 아들. 그러니까 나중에 그 아들을 갖다가 걷어 키워서 이게 회사에 건달 같은 일을 시켜요. 이게. 어디 가서 이게 깽판 놓고 그런 일을 시켜. 그리고 그 아버지가 저기 어떻게 자기 친구의 그 투자금을 갖다가 다 꿀꺽을 해버렸어요. 일부러 정주영 회장이 그 저기 죽였다고 해요.
자, 이게 회사 자산이나 주식을 뺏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어, 정주영 회장이 다 고해성사했어, 이 양반이. 그게 영화 다, 자이언트 이야기야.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나중에 보니까 회사가 컸어. 근데 투자금이 나중에 이렇게 불어난 거야. 그 친구의 그 투자금이. 근데 그게, 그걸 갖다가 어떻게 자기가 먹고 싶은 거야, 정주영 회장. 그래야 어떻게 하냐. 친구한테 뭐 큰 저기 건이 있다고 해서 밀수 비슷한 걸 시켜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거기서 어떻게 죽여요. 왜? 그 투자금 뺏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나중에 그 친구를 죽이고 어떻게 돼요? 그 친구의 지분을 갖다가 자기가 꿀꺽 해버려요, 정주영 회장. 이게 회사 자산뿐만 아니라 주식 같은 눈먼 주식이 있어, 회사에. 사람들이 뭔데 눈먼 주식이 있어요. 눈먼 주식도 이렇게 빼돌려. 그 방법이 굉장히 많아. 어, 그게 자이언트 얘기야, 이게. 이게 알만한 사람은 이제 지금 다 알 거야. 나중에 아들이 그걸 알고 다 재계에다 다 퍼뜨려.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겁나게 어떻게 돼요? 어, 신용이 많이 깎여, 그 사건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고향 친구야. 고향 친구한테 우리 회사에다 투자하라 해가지고 그럼 돈 많이 번다고 투자했어. 그 회사가 커졌어. 근데 나중에 이게 이만했던 돈이 요렇게 커지니까 그걸 친구한테 주기 싫은 거야. 내가 먹고 싶은 거야, 정주영 회장이. 그래서 친구를 죽여버린 거야. 그 나중에 아들인데 아들이 회사 밑에서 건달 같은 거 하면서 그걸 어떻게 해요? 연명을 해요. 어, 그게 자이언트 주인공이야. 그게. 아, 나쁜, 나쁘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 예, 별의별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해. 주, 주식 주가뿐만 아니라 자산이나 이런 거 하게 되면. 나중에 자이언트 한번 그걸 한번 다시 봐봐. 그, 그 내 강의를 듣고 그거 보면 다 보여, 그게 딱. 그러니까 나중에 정주영 회장 이 양반이 그 저기 이 저걸 했다가 자, 저기 친구의 그 저기 뭐냐 재산 그 주식을 싹 지분을 싹 자기가 먹어버려. 이제 그리고 아들이 그 밑에서 어떻게 해요? 걷어 키우는데 그냥 개 그지 그냥 양아치로 해가지고 키워요, 그냥. 그리고 어떻게 돼요? 어, 저기 나쁜 짓은 다 시켜. 아마 깜빵도 갔다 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양반이. 정주영 회장에서 뭐 이런 저기 이게 저기 이게 이게 폭력적인 걸 하다가 깜빵도 갔다 온 걸로 알고 있어요. 아들이. 그게 한신공영 그쪽 이야기야. 그냥 불쌍해, 내가 봐도. 그러니까 나중에 이 양반이 그걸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되게 지인들한테 들어서 야, 예전에 니네 아버지가 정주영 회장한테 그 어, 저기 전 재산을 다 투자했다고더만 너 너 너 너 정주영 회장 밑에서 그래도 왜 넌 그렇게 사냐.
이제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 그 예전에 그 이제 친구, 그 아버지 친구들한테 들은 거야. 아버지 친구가 이제 출, 친구들한테 그 얘기를 한 거야. 내 친구가 저기 서울에 가가서 그 엄청난 저기 그 건설회사를 하는데 내가 거기다 투자했다고. 이게 자랑을 하고 다녔던 거야. 이제 그게 현대건설이야, 정주영 회장이. 이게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냐면, 그 저기 그 아버지의 친구를 만나게 돼요. 우연하게 만나요. 근데 아버지의 친구가 하면서, 아니 너 누구 아들내미 그, 그러니까 맞다고. 너희 아버지 어떻게 됐냐? 돌아가셨다고. 어, 그 원인 불명 모르게 돌아가셨다고. 그냥 야 그러면 너 저기 니네 아버지 유산 겁나게 많이 받았겠다. 이제 그러니까 얘가 유산이, 아, 그런 거 없어요. 유산 안 받았어? 니네 아버지가 죽기 전에 얘기 안 해줘? 아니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런 거 몰랐다고. 니네 아버지가 저기 현대건설 정주영 회장한테 전재산 다 저기 투자했다는 거 너 얘기 안 했냐 니들한테? 네 자식들한테 얘기 안 했냐? 아니 그때 저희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이제 그때 아마 엄마도 저기 일찍 돌아간 거야. 제가 이제 고아로 이제 자라난 거야. 그걸 갖다 정주영 회장이 걷어 키워서 개같이 부려먹은 거야, 그 당시. 근데 나중에 이제 저희 아버지 친구들이니까, 야, 내가 정주영 회장한테 전재산 다 투자했는데 그때 투자했으면 지금 현대건설 이렇게 커졌으면 최소한 백 배, 천 배는 재산이 불어났을 건데 너 그, 그, 그 재산 모르냐? 니네 아버지가 안 물려줬냐? 이제 딱 하니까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 지금 지금 뭐 그냐? 지금 정주영 회장 밑에서 개노릇 하고 있다고 이제 그런 거야. 야, 정주영 회장한테 물어봐. 예전에 니네 아버지한테 다 들었어. 나 말고도 내 친구들 있다고. 전재산 다 정주영 회장한테 몰빵해서 투자했다고. 현대건설에다가. 그, 그거 십 원 한 장 안 받았냐 재산? 그러니까, 그러니까 몰라요. 하면서 그러다가 어떻게 나중에 얘가 조사를 하기 시작한 거야, 이제. 나중에 성인이 된 다음에 이제. 이제 성인이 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석연치가 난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걸 갖다가 어느 정도 수집을 하고 정주영 회장을 갖다가 어떻게 이제 저기 정주영 회장한테 가서 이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요. 회장님 하니까, 응, 너 왔냐? 어, 뭔 일이냐 하니까, 회장님, 저희 아버지 친구들을 만났는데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정주영 회장님하고 친한 친구여서 전 재산을 다 투자를 했다는데 그 재산 그 주식이나 어디 있냐고 하니까 이제 정주영 회장이 어? 이제 놀란 거야. 이제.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나중에 그때 어떠냐? 정주영 회장도 어 이게 거짓말 잘해. 어 딱 그런 적 없다고. 딱 놀라도 막 그런 적 없다고. 니네 아버지가 나한테 십 원 한 장 맡긴 거 없다 카이 하고 딱 이게 해버려. <laughs> 없다 카이. 어? 니가 내, 네 아버지가 나한테 십 원 한 장 맡 없다 카이. 이 새끼가, 그러니까 이제 여, 방귀 낀 놈이 성당 맞지. 이 새끼가 내가 먹어주고 키워주고 키워줬더니 개새끼가 뭐, 뭔 어디 가서 이상한 소리 듣고 하면서 정주영 회장이 그냥 쫓아내버려. 그러니까 얘가 눈치가 굉장히 빨라. 어? 이게, 이게, 저기, 아버지 친구 말이 맞구나. 딱 그때 느껴요. 다 이제 정주영 회장이 당황하는 걸 보고. 그, 그 뒤부터 어떻게 돼요? 이제 쫄르기 시작해요. 우리 아버지 재산 돌려주세요. 이제 돌려주세요. 이제, 이제 당당하게 못하고 재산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이제 그 액수가 얼마 되는지는 몰라. 근데 그 당시에 전재산이라고 했던 거, 전재산을 다 투자했다고 한 거 보니까 저걸 해. 그러니까 나중에 정주영 회장이 어떻게 하냐? 얘를 갖다 쫓아내버려요. 현대에서. 그리고 얘가 아마 명동 사채시장으로 들어가요. 얘가 좀 이게, 이게 돈 잘 받아내. 미수금 같은 걸 잘 받아내는 걸, 그, 이걸 끝내주게 잘해. 현대에 보면 이게 저기, 그 돈 떼먹는 인간들 많아. 건설회사는 원래 그래. 그러면 그거 어떻게 돼? 족쳐가지고 받아내는 걸, 그걸 전문적으로 잘해. 그러니까 나중에 이, 저기 얘가 어떻게 하냐면 명동 사채시장에 가서 그 돈 받아내는 걸 잘하니까 그걸 한 거야. 이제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그 자료 같은 걸 모아내. 그러니까 나중에 거기서 힘을 키워, 얘가. 명동 사채시장에. 근데 그 금액이 얼마인지 몰라. 그래가지고 아버지 이제 나중에는 아버지 재산 내놓으라고. 그래 명동 사채시장이 이제 퍼져. 명동 이쪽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현대건설이 어떻게 돼? 이게 신용도가 떨어져. 건설회사 한 번씩 명동 사채시장 가서 돈을 빌려야 돼. 얘네들은. 건설회사는 다 똑같아, 대한민국. 근데 어떻게 아무도 안 빌려줘. 이게 싹 꺼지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그 금액이 모르니까 나중에 그 자이언트의 그 주인공이 어.